쿠팡 물류센터에서 밤새워 일하고 돌아와 돌연 숨진 고 장덕준 씨의 부검 결과가 나왔습니다. 최종 사인은 급선, 급성 심근경색입니다. 유족들은 고된 야간 노동에 따른 산재 사망이라며 분통을 터뜨렸습니다. 손은민 기자입니다.
스물일곱의 고 장덕준 씨가 숨진 지 석 달이 됐습니다. 밤샘 근무하고 집에 온 직후 돌연 숨졌습니다. 덕준 씨는 쿠팡 대구 물류센터에서 십육 개월째 야간 근무를 해왔습니다. 국과수 부검 결과 사망 원인은 급성 심근경색, 사망에 이를 만한 외상도 약물이나 독물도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지금 이거는 명백한 그 과로사 밖에는 저희는 어떻게 설명을 할 수가 없는 것 같거든요. 자기 회사에서 그렇게 열심히 일을 하다가 사람이 죽었는데 어떻게 이렇게 사과 한마디 하는 게 그렇게 어려운지.
덕준 씨는 평소 지병 없이 건강했습니다. 택배 노동자 과로사 대책위는 장기간 야간 근로와 불규칙한 휴일, 육체적으로 힘든 업무가 심혈관 질환을 유발했다고 보고 있습니다.
장시간 노동을 하거나 뭐 교, 야간 근무를 하거나 이런 경우에 혈액이 좀 응고하는 경향도 좀 높아지고 그래서 심근경색 위험으로 알려져 있거든요.
쿠팡 측은 고인의 사망을 매우 안타깝게 생각한다면서도 과로사 주장에 대해서는 사실이 아니라며 조사 과정에서 밝혀질 거라는 입장을 고수해왔습니다. 근로복지공단은 생전 덕준 씨가 일하는 모습이 담긴 물류센터 내부 씨씨티비 영상을 확보했습니다. 공단은 이를 바탕으로 사망과 업무 사이의 연관성을 판단할 예정입니다. 엠비씨뉴스 손은민입니다.